아. 아. 아.
형님, 아직 어깨가 안 좋으세요?
어, 좀 안 좋긴 한데 그래도 이거 운동하고 나서 꽤 좋아진 것 같아. 처음에 할 때는 여기서 요만큼만 가도 여기가 아팠거든? 근데 그래도 지금 꽤 가. 물론 이 정도 오면은 이제 살짝 통증이 느껴지는데 어, 많이 좋더라고. 확실히 근력이 이제 몸에 생기니까 좀 좋아지더라고 이게. 그래도 매일 한 스무 개에서 많으면 삼십 개 하는데 어, 팔 힘이 꽤 좋아졌어.
이거는 뭐냐면 내가 예전에 병원 갔을 때 그 허리가 원래 정상은 S라인이어야 되거든.
음.
이 옆에 척추가 이렇게 S라인 돼야 되는데 나는 일자더라고.
네.
그래서 스트레칭을 의사 선생님이 좀 잘 좀 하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구매를 한 건데 사천 원에 구매했어. 그리고 음.
근데 형님, 허리가 일자면 키가 더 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나도 그래가지고 그 생각을 했는데 <laughs> 안 크더라고. 그러니까 여기서 S 되면은 더 작아지는 거지 이제.
그래서 그거 사천 원에 구매하셨다고요?
사천사백 원인가?
아, 그럼 뭐 하는 건데요?
뭐 여기 보면은 이제 S 라인이잖아. 동그랗잖아. 어, S 라인으로 교정해 주는 거지.
음,
이렇게. 아우, 시원하다. 이게 높이 조절이 돼. 한 칸씩. 그래서 몇 칸 되거든. 총 네 칸이 되거든. 현재는 요거 두 칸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너무 시원해. 아, 아.
뭐가 볼록 솟아 올라온 것 같긴 해요.
어, 그치.
네.
여기 보면은 이렇게 허리가.
음,
내가 이거를 테무에서 샀거든? 왜 테무에서 샀냐면은 테무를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 처음 앱을 깔고 나서 코드번호 케이씨지 삼팔사팔을 검색창에 입력을 하면 처음 테무를 사용하는 고객들은 십삼만 원짜리 쿠폰팩이랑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할인이 되거든. 그래서 나도 그거로 이제 굉장히 싸게 구매를 한 건데, 이거 말고도 내가 한 번에 지금 다섯 개 같이 시킨 것 같아. 어, 그 중에 이거야. 어, 여기 바로 있네, 이거. 여기 태블릿 피씨와 키보드, 마우스, 펜까지. 이게 하나 다 해서 십만 원 초반대.
음,
굉장히 저렴하지. 좀 춥다. 이 텐트 안에서 작업도 가능해. 이렇게. 어. 아니, 정말로 아늑하고 좋아. 간단한 작업들은 여기서 다 하지. 편집 같은 거나 사진 보정. 심심할 때는 유튜브 음악도 들고 들을 수 있고. 음질도 좋지.
괜찮은데요?
어, 나쁘지 않아. 그러니까 가성비가 굉장히 좋아.
그게 얼마 주고 사셨다고요?
십일만 원에 이게 한 세트 구성이야. 그래서 이렇게 잘 쓰고 있고,
단점 같은 거 따로 없, 없었나요?
단점일지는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가격이 저렴하니까 가성비가 좋다는 거지, 프리미엄 태블릿 피씨처럼 엄청난 속도와 엄청난 처리 능력 속도는 아니야. 하지만 편안하게 그냥 막 쓰기에 어, 너무 좋다. 이렇게 보면서 마우스, 무선 마우스잖아 또 이렇게.
야, 성인병의 원천인데요?
어.
<laughs> 여기가 천국이야 나는. 어.
아니 근데 형님, 그때 제가 이불 빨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불 안 빠셨어요?
어. 아, 이불 빠는 거는 좀 귀찮고.
아우, 냄새가.
어. <laughs> 아니 뭐 나 혼자 사는데 뭐 내 냄새 나는데 뭐 어때?
그래도 제가 자주 오는데 이불 한 번씩 빨아주시지.
그러니까 너니까 내가 안 빠는 거야. <laughs> 여성분들이 오면 내가 좀 자주 빨 텐데, 대신에 뭐 빨 순 없지만 그래도 먼지 정도는 제거를 하거든. 그래서 내가 또 구매한 게 있어. 자, 그거는 내가 요걸로 치우고 보여줄게. 바로 이건데, 어, 시트 청소기.
음,
어, 시트나 뭐 침대, 뭐 바닥에 해도 돼 사실. 어, 바닥에 해도 되고 테이블 다 해도 되는데, 내가 가장 하고 싶었던 것은 바로 이 내 텐트 안에 이불을 좀 깨끗이 하고 싶어가지고 일 단,
네. 오,
이 단, 이 단까지 돼.
아,
어. 바닥도 해도 돼. 바닥도. 이게 오트밀.
그 뭐예요?
이게 오트밀이거든. 내가 요걸로 흡입력을 보여줄게. 자, 내 아까운 오트밀.
오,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일, 이만 원대에 내가 구매한 거 같거든? 거기에 이 정도 흡입력이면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 근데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 유명 브랜드처럼 흡입력이 그거만큼 강하지는 않는 것 같아. 그래서 더 흡수력이 좋은 제품을 구매하고 싶다면 그때는 이제 세계적인 브랜드를 구매를 해야지. 하지만 가격 차이가 거의 몇십 배 차이니까 어, 나는 이걸로 충분해. 가성비는 좋다고 생각해.
생긴 거는 약간 다땡슨이랑 비슷하게 생기긴 했어요.
음. 그 다땡슨 진품 사면은 거의 이런 거 한 오십만 원 이상 하잖아.
그쵸. 네네네.
어, 하여튼 잘 쓰고 있어. 이 단 이동 선반인데 그냥 내가 예전에 이거를 여기에다가 막 이렇게 놨단 말이야. 지저분하고 그래가지고 어디 놀 데가 없어서 이 단 선반을 샀지.
음.
이게 삼천 원인가 뭐 그려. 남자 혼자 사는데 뭐 이쁠 필요 없잖아? 실용성만 있으면 되지. 어?
근데 저런 거 그냥 다이소에서 사시면 되는 거 아닌가요?
다이소도 오천 원이더라 내가 봤는데.
아, 진짜요?
어. 그러니까 아까 내가 코드 입력하라고 했잖아. 그러면 훨씬 싸게 구매가 돼. 그래서 이것도 잘 쓰고 있고, 나름 이거 효자템이야 이거. 그리고 또 마지막 하나 또 있지. 요거는 진짜 히든.
야, 이게 뭐야?
어.
자동 그라인더. 후추하고 그 다음에 소금, 이거 자동으로 갈아주는 거거든. 나 정말 이거는 잘 쓰고 있어. 그리고 여기 보면 이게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입자 굵기가 있어. 이렇게 돌려서 입자 굵기를 어, 선택할 수가 있지. 내가 저거를 한번 보여줄게. 오랜만에 라면 한번 먹으면서.
오랜만 맞나요?
정말 오랜만.
어, 라면 의외로 많이 안 드시네요?
어, 라면 의외로 안 먹어. 라면만 먹으면 살이 금방 찌더라고.
아, 그럼 술은 왜 안 끊으세요?
아, 술은 그래도 중독이라.
살찌는데?
아니, 근데 내가 술 없으면은 나란 존재는 있을 수가 없어요. 어, 술은 끊을 수가 없어.
깔깔이도 술 색깔이.
어.
<laughs>
<laughs> 원래 녹색이 몸에 좋다고.
저 열라면이랑 형님이랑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뭐?
작은 거.
아, 그런 공통점은 잘 찾더라. 어? 굳이?
전 남의 흠밖에 안 봅니다. <laughs>
<laughs> 그게 그래. 그게 네 장점이야. 그거밖에 할 줄 아는 게 없어. 어, 너가 보면은 좀 허당이야, 다른 거든.
그쵸.
어. 내가 이거를 언제 자주 쓰냐면 집에서 삼겹살 구워 먹을 때. 근데 이게 만 원이야, 두 개 해가지고.
두 개 만 원이요?
어, 두 개에서 만 원.
와, 근데 진짜 싸다, 저거는.
어.
근데 저거는 건전지로 작동되나요?
여기 충전기가 있어. C타입 충전 단자.
어. 야, 또 C타입이네, 그 와중에.
어, 어.
어.
그래서 그냥 일반 휴대폰 충전하듯이 충전하면 한 번 충전해도 아직도 뭐 계속 써. 어. 여기 소금은 안 넣게. 근데 소금도 똑같은 거니까.
그래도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여드려야 되지 않을까요?
아, 그럴까? 아, 살짝 그럼 짠맛에 먹자. <laughs> 자, 소금도. 어, 너무 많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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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이 넣었어.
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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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근데 잘 나와, 되게.
형님 안 짜요?
음, 괜찮네. 내가 원래 짠 걸 좋아해서.
아우.
이제 새해가 밝았어.
네.
병오년 말띠 해인데 이런 얘기하니까 조금 노땅 같지.
네.
<laughs> 무슨 병오년 말띠. 그걸 알고 있는 나도 싫어.
뭐 신년에 각오 같은 거 있으세요?
어, 갖고 있지. 나는 그렇게 생각해. 작년에 우리가 해왔던 그 행보들은 연습 게임이고 예행 연습이고 금년부터가 진짜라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 그래서 내가 생각하고 있는 컨텐츠도 좀 있고 너도 아마 좀 각오를 해야 될 거야.
어떤 각오를요?
고생, 고생을 좀, 어, 같이 죽더라도 나랑 같이 죽어야지.
아, 고생을 해야 된다고요?
진짜요. 이번에는 틀릴 거야. 많이 다를 거야.
우리 진짜 고생 너무 해서 서로 싸울 수도 있어.
음, 음, 싸우면 제가 이길 것 같은데요?
다툴 수도 있고. 아, 그치. <laughs> 대신에 나는 현만이 부를 거야.
아, 야,
<laughs> 현만아, 현만아 <laughs> 도와줘. 이거 아는 유튜버가 준 건데 잘 담고 맛있네.
술 잘 드시는 분 그분 말씀하신 거 아니죠?
어, 그, 그, 그 친구야.
아, 어떻게 금년에 조금 장밋빛 기대해봐도 되나요?
아니, 전혀 그 친구랑 전혀 그런 거 없어. 그 친구도 없고 나도 없고. 아, 나 빼고도 많이 주더라고. <laughs> 나는 나만 준 줄 알고. 아니, 물론 감사하긴 하지. 너무 감동을 받았는데 보니까 이벤트로 해가지고 구독자분들한테도 이렇게 김치 나눠주고 하더라. <laughs> 김장에서. 아, 근데, 근데 잘 담궈. 맛있어. 아, 맛있다. 후추 넣으니까 진짜 맛있다.
음, 음. 제일 만족하는 거 하나 얘기해 주세요.
난 요거 자동 그라인더 너무 편해.
Worst는 뭔가요?
응?
베스트 뽑았으니까 worst.
Must?
Worst요, worst.
Worst는 없는데.
트름은 좀
음. 혹시 너도 그 테무에서 구매하고 싶은 물건들이 있다면은 할인 코드 케이씨지 삼팔사팔을 검색창란에 적고선 검색하면은 십삼만 원 쿠폰이랑 최대 구십 퍼센트 할인까지 되니까 꼭 그걸 이용하길 바래. 그냥 사는 것보다 그게 훨씬 이익이지.
남들 다 알게 기부를 하셨더라고요.
어떻게 그렇게 됐네.
그러니까 기부를 원래 하셨나요?
어, 원래 했지, 예전부터. 또 이런 얘기 또 하기도 좀 그런데 어차피 지났으니까. 저번에 뭐 내 동생이랑 같이 일시 후원했지만 예전에 내가 결혼하기 전에는 어차피 혼자니까 크게 돈 들어갈 데도 없고 유튜브 수익도 있어가지고 매달 삼십만 원씩 정기 후원을 한 일 년 반 정도 어, 했고, 그러다가 그걸 계속 유지하려고 했는데 내가 이제 결혼했잖아.
음,
그러니까 돈이 많이 필요하더라고. <laughs> 그래서 그때 정기 후원을 일- 좀 끊었지.
음.
그리고 또 오랜만에 이번에 후원을 한 거지. 뭐 금액도 많진 않아. 나도 그거 창피한데 그래도 연말 연시에 누구에게 조그만 어, 힘이 되면은 좋을 것 같아서 조심스럽게 그렇게 한번. 어.
음. 근데 기부 이렇게 했다고 알리면은 안 좋게 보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음. 나도 그게 좀 걱정이었어. 그냥 하고 말까 했는데 좀 그런 마음도 들었지. 그러니까 자랑하는 게 아니라 아, 누군가 기부했구나 그러면은 그걸 보고 또 더 기뻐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거든. 좋게 보시고 연말은 아, 이렇게 따뜻하게 어, 보낼 수 있구나. 정기후원을 할 수 있으면 또 해볼까 어, 생각 중이야.
음, 구독자분들한테 이제 신년 인사하고 마무리할까요?
예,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마레띠가 <laughs> 밝았습니다. 뭐 각오는 제가 아까 대충 말씀드렸지만 잘 되면은 우리 봉사도 하고 기부도 하자 그런 취지로 하는 거기 때문에 금년에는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둘이 한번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어, 저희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들도 앞으로 소원 성취 다 하시고 행복한 가정, 행복한 일상 꾸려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